이상세포, 세포의 반응성 세포 변화라고 나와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, 어, 검사를 하라는 그런 것도 받으신 분이 있을 텐데요. 이 경우에는, 어, 비정상 세포가 나온 건 아니지만 뭔가 염증, 뭐 질염, 아니면 인유두종 바이러스 등의 공격에 의해서 세포가 암세포 바로 전 단계 반응이 있는 세포로 변화했을 가능성을 나타내는 상태를, 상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는 아, 암세포다 아니면 암 전 단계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. 그 결과지를 가지고 가까운 산부인과를 방문하셔서 질염 검사, 즉 에스티디 검사나 에이치피브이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출 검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이런 결과를 도출하는 데 영향을 미쳤을, 어, 바이러스나 아니면은 세균의 감염 여부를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더더욱이 육 개월 뒤에 검사를 하시고 나서는 추가적인 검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더 안 좋아진 것은 아닌지 아니면